자, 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5월 15일은 오늘 스승의 날인데 스승의 날이랑은 상관없는 이제 슈퍼 핫딜이 오전 9시에 떴습니다. 일단 일어나니까 이런 슈퍼 핫딜이 떴는데 예전에 나왔던 달콤한 물음표 상자, 제가 역대급 슈퍼 핫딜이라고 이제 자부했던 그 핫딜이 다시 한번 돌아왔는데, 자, 구성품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제 기본 구성품이 홍결 300개, 그 다음에 딸기 케이크 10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랜덤으로 나오는 건데 이제 확률이 다 똑같거든요. 20%씩. 빛의 성수, 그림자 매듭, 모험의 증표, 복구권, 토벌 추천서. 자, 여기서는 일단 뭐가 나와든 좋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돌복이나 토벌이 안 나오고 용코, 그림자 매듭, 빛의 성수 이렇게만 나오면 좀 좋겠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용코가 <clears throat> 정말 구하기 힘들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도 별자리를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고, 이번에 이거를 100레벨 찍은 상태에서 이제 모험가 자리를 이제 한참 올릴 텐데, 용코 같은 경우가 정말 지금 패키지도 거의 없습니다. 이제 룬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구매하셨겠지만, 뭐 이제 그렇게 효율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룬이 용코가 진짜 구하기 힘든 상태고, 모험의 증표. 자, 그 다음은 이제 그림자 매듭이죠. 제일 좋은 건 솔직히 그림자 매듭입니다. 이제 1000개에 2500펄, 500개를 치면은 거의 3700펄에 육박하는 그림자 매듭인데 1500개치가, 그래서 매듭 위주로만 나와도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지금 패키지가 없어요. 이제 토요일 정보팩이나 이런 것도 판매 중단을 했고, 거의 이제 펄을 많이 주는 패키지는 지금 월요일에서 화요일 사이에 전부 구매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혹시나 이제 펄이 필요하셔서 패키지를 효율 좋은 패키지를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펄 관련된 거는 뭐 제가 월간 펄을 진짜 오랜만에 샀어요. 월간 펄을 진짜 오랜만에 샀는데 이게 55,000원에 6,000펄인데 이게 가격 대비 펄은 제일 많이 주는데, 그냥 이제 펄을 필요를 하는데 다른 패키지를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11,000원짜리 엔카로샤 행운상점 티켓 상자도 있고, 그 다음에 토벌 특화팩이 있습니다. 근데 11,000원짜리가 지금 펄은 제일 많이 줘요. 가격 대비 3,000펄이 넘게 주죠. 33,000원에. 그리고 이제 행상권까지. <clears throat> 그게 아니면 뭐 토벌 특화팩도 나쁜 패키지가 아니긴 하죠. 근데 요거 뭐 11만원짜리는 뭐 추천은 드리진 않을게요. 4,000펄밖에 안 줘가지고. 자, 그래서 진짜 펄만 막 한 5,000펄에서 6,000펄 필요하다 그러면 월간 펄밖에 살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월간 펄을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정말 오랜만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패키지가 없기 때문에 월간 펄을 구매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달콤한 물음표 상자를 전부 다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매듭과 용코만 바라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듭 용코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 예, 가시죠.
3, 2, 1 가자! 용코 나왔네요. 아, 좋아요, 용코. 가자! 아, 뭐지? 아, 성수. 성수 나쁘지 않죠? 성수 좋아요. 가자! 성수. 아, 근데 매듭이나 용코 나오지. 아씨. 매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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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수. 마지막? 용코. 아, 매듭이 안 나왔네. 아, 지금 토벌이 100만 장 있거든요? 100만 장 있는데, 아, 저걸 매듭으로 다 살라 그러면은 25,000 펄 듭니다, 님들. 정말 많은 펄이 들어서, 아, 매듭 나오길 바랬는데 이게 참 안 도와주네. 아, 그래도 용코 2개와 성수 3개면 아주 뭐 괜찮은 거니까, 아쉽긴 한데, 일단 뭐 요 정도도 만족을 하면서 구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슈퍼핫딜 구매 잘 하시고 달콤한 물음표 상자에서 많은 재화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